안경 자꾸 뿌옇죠? 그거 노안이 아니라 당신의 습관이 렌즈를 죽이고 있습니다. 시력 저하보다 위험한 건 매일 반복하는 잘못된 관리법입니다. 첫 번째, 옷소매로 쓱 닦기. 이 한 번의 습관이 렌즈에 수백 개의 미세 흠집을 냅니다. 두 번째, 알코올과 소독 티슈. 코팅층을 녹여버리는 최악의 선택입니다. 세 번째, 이미 더러워진 안경천을 계속 사용. 얼룩을 닦는 게 아니라 재도포하는 겁니다. 네 번째, 강한 세제로 문지르기. 렌즈 변색과 코팅 손상 1순위예요. 다섯 번째, 뜨거운 물 세척. 열 때문에 렌즈가 휘고 코팅이 터집니다. 정답은 단 하나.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 한 방울. 그리고 부드러운 천. 시야가 흐릿해지는 게 아니라 안경이 고통받고 있었습니다. 오늘부터 습관만 바꿔도 안경 수명이 2배 늘어납니다. 필요한 분께 꼭 공유하세요.